안녕하세요. 산신당 은경TV입니다.
선생님 혹시 비트코인에 대해서 아세요?
네. 자, 비트코인, 가상화폐, 인공지능. 자, 이 세 가지가 그냥 인공지능 같아요. 없는 건데 만든 사람은 있고, 세 사람이 만들어서 두 사람은 죽고 한 사람은 오리무중이에요. 찾을 수도 없어요. 그 사람은 큰 수익을 남겼다고 해요, 처음에. 근데 이게 이제 뭐 다단계식으로 입소문이 타서 지금 가상화폐나 비트코인이나 투자한 사람이 많은데 지금은 좀 위험하다고 봐요. 왜냐? 지금 이제 경기도 어렵지만 어려워서 뭔가가 조금 수익을 내려고 찾아서 들어간 게 함정이 많다고 봐요. 남의 그 실패가 곧 나한테도 올 수 있으니까 좀 하실 때 신중하게 하시는 건 어떨까? 이 비트코인 때문에 많은 사람이 자살을 많이 하고 굉장한 큰 이슈가 한번 크게 올 거라고 예상해서 제가 이 영상을 마련했으니 보시고 많은 참고를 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